네, 안녕하세요. 영화 동감을 만든 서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개봉 첫날 이렇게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으시면 실관람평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동감에서 김용 역할 맡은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올 여름에 굉장히 열심히 땀 흘리면서 찍은 영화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드디어 개봉일이 찾아와서 선보일 생각에 사실 어제 잠을 잘 못 잤어요. 근데 이렇게 여러분 <laughs> 그러셨어요? 잘 주무시지 그러셨어요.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많이들 발걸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영화 재밌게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한솔 역을 맡은 김혜윤입니다. 오늘 나오는데 날씨가 너무 좋던데 좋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객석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화 촬영하면서 굉장히 많이 즐거웠는데 그 즐거운 마음이 여러분들께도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관람하시고 리뷰 꼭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동감에서 은성역 맡은 배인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바쁜 시간 쪼개서 이렇게 영화 보러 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 오늘 영화 보시고 조금 더 따뜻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 오늘 재밌게 보시고 홍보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감사하는 마음 담아서 작은 이벤트 준비했거든요. 먼저 배인혁 배우님께서 선물하고 패키지 내드릴게요.
오늘 이제 영화를 보시면은 영화 안에 목만이라는 거북이
나와. 네, 영화 보시면 거북이라는 목만이라는 거북이가 나와요. 네, 그걸 이제 접을 수 있는 종이접기 이런 뭐랄까 패키지인데요. 네, 오늘 밥을 한 끼도 안 드시고 오셨다 하시는 분. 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
저희가 지금 마이크가 안 돼서 배우님께서 육성으로 말씀주실게요.
네.
직접. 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북이가 나오는데 그 거북이를 뜨개질로 직접 수제로 뜨셨다고 해요. 네, 완전 졸기 키링인데요. <laughs> 제가 낼 퀴즈는 퀴즈? 네. <laughs> 이 많은 관객분들 속에서 우리 일행이 제일 많이 왔다 하시는 분 혹시 몇 분이실까요? 몇 분? 세 분이시고요. 네 분. <laughs> 네 분이 제일 많을까요?
네 분보다 더 많이.
아, 두 분이세요?
네 분이 제일 많으신 것 같은데요. 네 분 내려오세요. 대표로 내려오시면
아우, 죄송합니다.
다음은 여진구 배우님께서 선물 소개랑
네, 마지막 선물은요, 저희와 같이 사진을 찍는 것인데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예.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laughs> 혹시 95학번 계십니까? 95학번? 95학번이야, 학번. 아이고. 95학번? 95학번이세요? 21학번. 네, 여기 갖고 오세요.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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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각보다 많아. 어떡하지? 와, 정말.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사진 많이 찍으신 거 많이 올려주시고요. 저희 리뷰평도 잘 부탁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재밌게 보세요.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감사합니다.